언제 저기야? 혜경아.
발표하려고 했는데 이 사실은
우리한테 얘기 안 하고 마로마 얘기했던 거야?
그래서 그때 사실은
그냥 새로 나온 노래 한번 우리가 MR로 틀어드릴게.
아, 새로 레인보우.
근데 이거 뜬금없이 나 뜬금포 나 불러도 돼?
아, 해봐.
뭐 어때, 혜경아? 우리
기침하면서 하는 거야 지금 연기.
우리 뭐 있냐? 뭐 하는 게 어때?
넌 그럭저럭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 같더라. 참 부러운 일이야. 사랑도 삶도 다 가져가라. 그래 그렇게 꿈같이 살아라. 무너질 듯한 빌딩 숲속으로 한참을 달려보아도 맘에 드는 곳 하나 없네. 무지개 피듯이 아름다웠었던
잘 안 돼.
내 시간들은 어디로 가버린 걸까, 버려진 걸까. I'm 45 Rainbow. 내가 알아서 해. 잘 지내니까 내 걱정은 말아라. I'm 45 Rainbow. 아직은 살아있어. 언젠가는 날아오를 거야.
잘 안 돼.